더워서 날씨가. 안녕하세요, 호출언니예요. 오늘은 호텔에 투숙할 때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될 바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고객분들이 객실 예약을 하실 때부터 체크아웃 하실 때까지 반드시 필요한 게 고객의 신용카드 정보인데요. 이게 왜 필요할까요? 우선 객실 예약하실 때 신용카드 정보가 필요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객실 예약 확정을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노쇼 차지를 위함이에요. 그렇다면 신용카드가 없는 분들은 예약부터가 안 되는 걸까요? 호텔 규정마다 조금 다르게 진행될 수는 있지만 대부분 신용카드가 없으신 경우에는 객실 예약을 확정받기가 어려우실 거고요. 지인이나 가족분들의 신용카드 정보를 얻어서 우선 예약을 하신 다음에 입금을 해서 예약을 확정하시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요즘에는 호텔 예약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하시지만 그래도 호텔 공식 홈페이지나 아니면 전화로 호텔 예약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호텔 예약 사이트를 통해서 예약하시는 분들도 물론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호텔 홈페이지나 아니면 전화로 예약하시는 분들도 신용카드 번호를 모두 입력하시거나 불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신용카드 번호를 먼저 주신다고 해서 결제가 선결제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선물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패키지 자체가 선결제 예약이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신용카드 번호를 받고 그 상태에서 결제를 하진 않아요. 예약을 확정을 해드릴 뿐이죠. 제가 앞에서 노쇼 차지를 위해서 우리가 신용카드 번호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객실 예약을 하셨는데 당일날 체크인을 하지 않으셨고 체크아웃 하시는 날까지 투숙을 하지 않으셨다면 호텔 입장에서는 고객님의 투숙을 위해서 객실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 비용에 대한 청구를 하게 돼요. 그럴 때 바로 신용카드 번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객실 예약을 할 시점에서 신용카드 번호를 꼭 받으셔야 해요. 자, 그럼 객실 예약을 하실 당시에 신용카드 번호를 받았으니까 더 이상 신용카드 번호를 얘기하지 않아도 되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건 또 아니에요. 체크인 하실 때 다시 한번 체크인 하시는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요청을 하게 되어 있어요. 간혹 가다가 회사에서 대신 예약을 해주는 경우에는 실제 투숙하시는 분의 신용카드를 받아야 해요. 물론 객실 비용을 회사에서 지불하더라도 그 외에 투숙에서 발생하는 부가 비용은 대부분 투숙하시는 분들이 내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투숙하시는 분의 신용카드 번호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만약 객실 예약하셨을 때 신용카드와 체크인하실 때 신용카드가 다르다 하면은 그때는 다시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실질적으로 결제를 하시고자 하는 신용카드를 저희 직원에게 주시면 그 해당 신용카드로 체크아웃 하실 때 결제가 되실 거예요. 조금 복잡한가요? 한마디로 처음에 객실 예약하실 때 주셨던 카드는 그냥 개런티용, 홀딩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실제로 결제하실 신용카드를 체크인 하실 때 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체크인할 때 받는 신용카드는 물론 객실료 지불도 가능하지만 그 외에 업장에서 사용하신 비용도 그 해당 카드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객실에 들어가면 미니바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미니바를 사용하셨을 경우에 추후에 저희가 발견을 하게 되면 그때 해당 카드로 결제를 하게 돼요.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또는 제가 해외여행을 갔는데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신용카드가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투숙 요금을 deposit해서 체크인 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고객이 장기 투숙자이실 경우에는 중간중간 현금을 다시 받아서 deposit을 해놔야 하기 때문에 매우 불편함이 있고요. 특히 객실료 정산을 중간중간에 해야 할 수도 있어요. 요즘 휴가철이라서 해외여행 많이 하시죠? 이럴 때 진짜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신용카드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편안하게 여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호텔을 한 번이라도 투숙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겪으셨을 텐데요. 체크인을 할 때 신용카드를 줬더니 결제 문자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나라는 보통 가승인을 하기 때문에 결제 문자가 날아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체크아웃 하실 때 확정적으로 승인이 나기 때문에 그때 보통 결제 문자를 받아보시는데요. 해외로 여행을 가셨을 때에는 가승인이라는 제도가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결제된 것처럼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체크아웃 하셨을 때 특별하게 사용하신 게 없으시면 그 deposit 되었던 금액은 모두 취소가 되고 최종 결제 금액만 결제가 다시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중으로 결제가 된 것 같은데 맨 처음에 체크인 했을 때 금액이 취소가 되지 않았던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호텔에 연락을 하셔서
호텔 객실 예약 번호를 알려주시고 내가 몇 호에 투숙했었고 며칠부터 며칠까지 투숙을 했었는데 처음에 체크인했을 때 이 객실의 금액을 이렇게 deposit으로 너희가 결제한 거를 알고 있었다. 근데 이게 취소가 되지 않았고 나중에 체크아웃할 때 또다시 한번 결제가 되었다. 확인을 해달라.
라고 하시면 그쪽에서 답변을 줄 거예요. 그리고 보통 해외에서 우리가 여행을 나가서 결제가 된 것들은 대부분 7일에서 10일 정도 소요가 되고요. 간혹 가다가 늦는 경우는 2주 정도 소요가 될 수 있어요. 체크아웃 하시고 나서 일주일 정도는 기다리셨다가 호텔에 연락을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반대로 내가 호텔리어의 경우에 외국 투숙객분이 우리 호텔을 찾아주셨을 때 취소가 되고 7일에서 10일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안내를 해드리면 고객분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인지하시고 체크아웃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미리 알고 계시면 매우 좋겠죠. 오늘은 간단하게 투숙하시면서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될 신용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 바이바이.